고추 건조기, 고추 세척기, 구매문의 공일공 오삼구일 오공일칠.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물품, 고추 건조기, 고추 세척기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농산물 건조기 전문 판매 매장입니다. 저희 고추 건조기는 엠보싱 우레탄 판넬을 사용하여 내부에 온도 편차가 없어 골고루 건조가 잘되며 원터치 방식으로 누구나 조작이 가능하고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물품, 농산물 건조기, 판매지역, 전국, 판매가격 칠십오만 원부터, 판매자, 태현에너텍, 생산연도 이천이십이 년, 전기안전관리 인증, 농기계기술센타 인증, 농협 손해보험 이억원 가입 상품. 판매자, 백세연, 판매자 전화 공삼일 육칠사 육일일일, 공일공 오삼구일 오공일칠. 신농고추 세척기는 삼 단계 회전 방식으로 스물다섯 개의 브러쉬가 고추 세척을 완벽하게 해주며 드럼 방식으로 작동됩니다. 세척통은 스테인레스로 제작되어 오래오래 사용이 가능합니다. 신농 고추 세척기 판매 가격 이백삼십만 원, 모델명 에스엔 이오공. 고추 건조기, 고추 세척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